자, 원격 수업 네 번째 강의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65번 문제부터 시작할게요. 자, 함수 y는 마이너스 x분의 2 플러스 2의 그래프와 자, 직선이 한 점에서 만나도록 하는 모든 자연수 k의 합을 구하려고 했네요. 자, 우리가 여기서 유리함수의 그래프랑 직선이 한 점에서 만난대요. 자, x 앞에 있는 계수가 음수가 있기 때문에 대략적으로 선생님 그래프를 그려볼게요. 자, 점근선 y는 2가 되겠네요. 그리고 또 음수니까 2사분면과 4사분면 이런 형태로 그래프가 나오겠네요. 자, 그랬을 때 우리가 그 직선이 한 점에서 만난대요. 자, 기울기가 2인 직선이 이렇게 한 점에서 만나도록 하는 k 값이 이렇게 나오겠죠, 여러분들. 자, 이렇게 했을 때 우리가 두 식을 연립해서 접한다라는 조건 쓰면 되겠죠, 여러분들. 자, 그래서 그 아이디어를 적용해서 자, 저기 나와 있는 함수식인 y는 마이너스 x분의 2 더하기 2의 그래프랑 y는 2x 플러스 k의 직선이죠, 여러분들. 자, 두 개의 식을 연립하기 위해서 y를 같게 만들게요. 자, 그럼 이제 y를 같게 만들기 위해서 다시 한번 써보면 2x 플러스 k라고 쓸 수 있겠네요, 여러분들. 자, 그러면 여기서 우리가 자, 분모에 x가 있기 때문에 자, 양변에 곱하기 x를 할게요, 그러면. 자, 그럼 식이 어떻게 바뀌어요? 2x제곱 더하기 자, kx 되고, 자, 좌변은 뭐가 돼요? 자, 좌변은 있는 식을 이쪽에 쓸게요, 선생님이. 그럼 이제 마이너스 2 더하기 2x가 되겠네요. 자, 여기 싹 다 왼쪽으로 이항할게요. 그럼 식이 어떻게 바뀌어요? 2x의 제곱, 자, 그리고 또 플러스, 자, 가로 열고 k-2의 x 더하기 2는 0이 되겠네요. 자, 이때 우리가 접하기 때문에 판별식의 조건이 방금 이야기한 것처럼 d는 0이다 적용하면 되겠죠, 여러분들. 그래서 여기서 이 판별식 d의 조건을 쓸게요. 자, b의 제곱, 그러니까 k-2의 제곱 마이너스 4 곱하기 2 곱하기 2를 적용하면 되죠. 그 값이 접하니까 판별식 0이다. 자, 그럼 여기 있는 식을 정리할게요. 자, 식을 정리하면 k제곱 마이너스 4k 플러스 4. 자, 뒤에 있는 식을 같이 계산하면 4 곱하기 4, 4, 16이죠. 마이너스 16은 0이다. 자, 그래서 나머지 식을 다시 한번 계산하면 k제곱 마이너스 4k 마이너스 12는 0 되겠네요. 자, 6, 2 플러스 마이너스 하면 되겠죠? 자, 그래서 우리가 인수분해한 결과를 써보면 k 마이너스 6, k 플러스 2는 0이 되겠네요. 자, 그래서 우리가 따라서 나오는 k 값은 뭐가 돼요? 따라서 k는 6 아니면 마이너스 2가 되겠죠. 자, 그래서 우리가 여기서 구하는 모든 상수 k의 합을 구하려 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실제로 k의 6과 k가 6이랑 마이너스 2의 의미를 생각해보면 여기 접하는 y절편의 값이 6, 여기 접하는 y절편의 값이 마이너스 2가 된다는 사실까지 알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 Y절편 여기 6, y절편 마이너스 2. 맞죠, 여러분들? 자, 그래서 우리가 모든 k의 합을 구했으니까 6 더하기 마이너스 2를 계산하면 답은 뭐다? 4가 된다는 사실을 알 수 있겠네요. 그래서 정답지 보기에 2번을 선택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이제 우리 다음 무리함수 부분 이제 넘어갈게요, 여러분들. 자, 이제 네 번째 강의 중에서 이제 무리함수 부분입니다. 자, 1번 문제부터 같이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1번. 자, 3의 제곱근은 루트 3이라 했습니다. 자, 이건 약간 우리 여러분들 고등학교 2학년 수학 1에서 배우는 내용입니다. 제곱근이라는 개념은. 그래서 얘는 뭐 아직 범위를 벗어나기 때문에 기억 안 해도 되는데 답을 알려주자면 제곱근은 제곱해서 3되는 수라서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3이구나. 자, 이 정도 알아두시면 될 것 같아요. 뭐 기억할 필요는 없어요, 여러분들. 왜냐하면 이거 고등학교 2학년 때 수학 1에서 등장하는 개념입니다. 그래서 얘 범위를 벗어나죠. 자, 얘는 이제 좀 오타를 수정할게요. 얘는 2 마이너스 루트 5의 제곱의 루트라 쓸게요, 여러분들. 그래서 이제 2번에, 자, 1번에 2번을 다시 한번 써보면, 자, 얘 문제가 오류가 나서 이렇게 문제가 주어졌어요. 자, 근데 여러분들 이거 기억나요, 여러분들? 자, a 제곱의 루트 씌우면 얘는 절대값 a죠, 여러분들. 그래서 실제로 이제 얘를 계산하게 되면 절대값, 자, 제곱의 루트니까 절대값 2 마이너스 루트 5가 되죠. 자, 근데 우리가 절대값을 풀 때 우리가 절대값 안에 있는 알맹이가 양수이면 절대값이 그대로 나오고 음수이면 마이너스 달고 나온다고 지난번에 배웠죠, 여러분들? 중학교 때. 자, 근데 이거 봤더니 루트 5라는 것은 2보다 더 크죠, 여러분들. 그래서 이 전체의 값이 뭐가 돼요? 아, 음수가 되겠네요. 자, 전체의 값이 음수가 되면 절대값을 풀 때 마이너스를 달고 이렇게 절대값이 풀리게 됩니다. 자, 그럼 우리가 마이너스를 전개시키게 되면 뭐가 돼요? 자, 마이너스를 전개시키면 마이너스 2 더하기 루트 5가 되겠네요. 자, 근데 우리가 여기 나와 있는 보기는 틀렸죠? 맞죠? 그래서 마이너스 2 더하기 루트 5로 바뀌겠죠? 그래서 얘는 2번도 틀렸다. 자, 3번 볼게요, 여러분들. 모든 실수 A에 대해서 루트, A의 제곱의 루트는 자, 이거랑 같다. 자, 3번도 틀렸다는 사실 알 수 있겠죠, 여러분들? 제곱의 루트는 절대값 A고, 자, 저기 나와 있는 루트 A의 제곱이란 친구는 그냥 A죠. 자, 절대값 A랑 그냥 A는 같아질 수 있다, 없다? 없죠, 여러분들. 자, 왜 같아질 수 없나요? A가 음수가 되면 얘는 마이너스 A가 되기 때문에 얘랑 얘는 같아질 수 없겠죠, 여러분들. 물론 뭐 0일 때는 같아질 수 있겠죠. 근데 모든 실수 A에 대해서라고 했으니까 얘는 틀린 설명이죠. 자, 마찬가지로 우리가 4번 볼게요. 모든 실수 AB에 대해서 이거 성립한다. 자, 우리 중학교 때 혹시 무리수 배울 때 이거 기억나요, 여러분들? 자, 이게 성립하는 거 아니라고 했죠, 여러분들? 자, A랑 B가 모두 음수라고 할게요. 자, A랑 B가 모두 음수이면 어떻게 되냐면, 자, 루트 A 곱하기 루트 B. 자, 실제로 이거 두 개 하게 되면, 자, 뭐랑 똑같냐면 마이너스 루트 AB랑 같게 돼요.
자, 이거 따로 설명 안 할게요, 여러분들. 자, A 자리에 마이너스 2, B 자리에 마이너스 3, A 자리에 마이너스 2, B 자리에 마이너스 3 대입해서 실제로 계산해 보시면 루트 2i 얘는 마이너스 루트, 마이너스 루트 3에 그러니까 루트 3i가 돼요. 그래서 실제로 계산하면 얘는 마이너스 루트 6이 되죠, 여러분들. 그래서 얘는 양수일 때만 성립하지 음수일 때는 성립하지 않아요. 그래서 얘도 모든 실수에 대해서라고 했기 때문에 틀린 설명이죠. 자, 그럼 우리가 앞에 게 다 틀렸기 때문에 5번이 답이 된다는 사실을 알 수 있는데 같이 한번 볼게요. 자, 이거의 값이 실수가 되기 위한 a의 범위는 이거이다. 자, 우리가 루트 안에 있는 값이 실수가 되고 싶어요. 루트, 무리식이 실수가 되고 싶으면 자, 얘의 값이 실수가 되고 싶다. 필요 충분하기를 a는 0보다 크거나 같다. 자, 마찬가지로 이 뒤에 있는 뒷부분, 자, 루트 2-a라는 친구가 실수가 되고 싶네요. 필요 충분하기를 2-a는 0보다 크거나 같다 했죠. 그래서 여기는 이 식을 정리하게 되면 a는 2보다 작거나 같다. 여기는 이 식도 같이 한 번에 쓰면 0보다 크거나 같고 2보다 작거나 같다는 결론을 이렇게 얻어낼 수가 있겠네요. 그래서 답은 5번이 되겠네요. 자, 다음 이제 3번 문제로 넘어가도록 할게요. 자, 3번. 자, 우리가 A의 값이 이렇게, B의 값이 이렇게 주어졌을 때 이 값을 계산을 하고 있어요. 자, 여러분들 이거 우리 앞에서 했던 거 다 떠올려 봅시다. 자, 제곱의 루트는 어떻게 되죠? 절대값 A 플러스 B. 마찬가지로 얘도 제곱의 루트네요. 자, 절대값 A 마이너스 B입니다. 자, 절대값이 풀릴 때 절대값 안에 있는 알맹이의 식이 양수인지 음수인지 봐야 돼요. 자, 얘 양수일까요? 생각합시다. 자, A랑 B 한번 더해볼까요? 자, A랑 B를 더해봤더니 얘랑 얘 더했더니 얘는 뭐가 돼요? 2 마이너스 루트 3 더하기 루트 2네요. 자, 일단 루트 3이 뭐 1.7 얼마 얼마죠? 자, 빼봤자 얘는 양수. 양수 더하기 양수는 양수죠. 아, 그래서 A 더하기 B라는 값은 양수라는 사실을 알 수 있네요. 양수네요. 자, A 빼기 B는 어떻게 될까요? A에서 B를 빼볼게요. 자, A에서 B를 빼보면 자, 2 마이너스 루트 3 빼기 루트 2네요. 자, 루트 2는 1.4 얼마 얼마, 루트 3은 1.7 얼마 얼마. 자, 두 개를 같이 뺐대요. 그러면은 3. 얼마 얼마 되겠죠, 여러분들? 자, 2에서 3. 얼마 얼마 빼면 얘는 음수가 되겠네요. 그래서 A-B는 음수예요. 자, 그래서 여기 있는 값들을 계산해 보면 자, 양수일 때는 절대값이 그대로 튀어나오죠. 자, 여기 음수일 때는 앞에 마이너스를 달고 이렇게 계산이 됩니다. 자, 그래서 우리가 여기 마이너스를 전개시켜서 계산하면 마이너스 a 더하기 b 앞에 건 그대로 써줄게요. 그럼 얘랑 얘가 없어지겠네요. 자, 그럼 여기 있는 b, b 계산하면 답은 2b가 되겠죠. 자, 근데 우리가 b라는 값을 뭐라고 설정했어요? 그렇죠. 루트 2라고 했네요. 자, 루트 2를 다시 원래 b 자리에 대입하게 되면 답은 뭐가 돼요? 답은 2 루트 2가 된다는 사실을 알 수 있어요. 그래서 답은 3번이 되겠네요.
자, 다음 이제 5번 문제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5번 문제도 이제 이거일 때 이걸 간단히 한 것은 물어봤어요. 자, 우리가 여기 있는 식을 간단히 여기 대입해 볼게요. X 자리에 a제곱 플러스 1, y 자리에 2a를 여기 대입할게요. 자, 그럼 식이 어떻게 바뀌어요? 루트에 a제곱 더하기 1 더하기 y 자리에 2a가 대입되죠. 마찬가지로 x 자리에 a제곱 더하기 1, y 자리에 2a를 이렇게 대입할게요. 자, 그럼 봤더니 얘가 뭐예요? 완전 제곱식이죠, 여러분들. 자, 완전 제곱식 형태로 바꿔볼게요. a 플러스 1의 완전 제곱. 자, 얘는 어떻게 돼요? a 마이너스 1의 완전 제곱으로 바뀌겠죠, 이 친구는. 자, 그럼 우리가 여기서 아까 했던 제곱의 루트네요. 얘는 절대값 a 플러스 1이 되겠네. 자, 마찬가지로 얘도 제곱의 루트니까 절대값 a 마이너스 1이 되겠네. 자, 그런데 우리가 문제에서 주어진 a의 범위가 0에서부터 1까지라고 했네요. 자, a가 0에서부터 1까지니까 얘는 양수 더하기 양수니까 양수가 되겠네. 자, a에서 1을 뺐네요. 얘는 음수가 되겠죠? 자, 그래서 우리가 얘네들의 절대값을 볼 때 앞에 있는 건 양수니까 그대로 튀어나오고 뒤에 있는 건 음수니까 마이너스를 달고 나와야겠죠, 여러분들. 그래서 마이너스를 달고 a 마이너스 1이 되겠네요. 자, 그래서 이제 얘 마이너스 전개하게 되면 마이너스 a 플러스 1이 되겠네요. 그래서 얘랑 a 없어지고 1 더하기 1 하면 답은 2가 되겠네요. 그래서 우리가 5번 문제의 답은 2번이라는 사실을 알 수가 있겠네요. 자, 다음 이제 7번 문제로 넘어갈게요, 여러분들. 자, 7번 문제는 우리가 무리식을 이제 유리화하는 과정입니다. 자, 선생님 이제 이 유리화하는 과정을 한번 써볼게요, 여러분들. 자, 우리가 유리화할 때 어떻게 했죠, 여러분들? 자, 가운데 있는 거에 부호만 반대로 바꿔서 분모 분자에 곱하라 라고 했죠. 그래서 루트 21 마이너스 루트 5를 분모, 자, 분자에도 이렇게 곱해야겠죠, 이렇게. 자, 이번에는 얘에 대해서 유리하려면 가운데 있는 부호가 마이너스네요. 그러면 가운데 있는 부호를 이렇게 플러스로 바꿔서 분모 분자에 똑같이 곱하시면 되겠죠, 여러분들. 자, 이렇게 곱하게 되면 이제 우리가 여기 있는 분모랑 여기 있는 분모가 똑같아져서 통분이 되겠죠, 여러분들. 그래서 우리가 21 빼기 5 하면 16이 되죠. 그래서 분모가 16으로 통분되고, 자, 분자는 어떻게 돼요? 자, 이 과정을 계산하게 되면 분자는 21 더하기 5 빼기 2 루트 21 곱하기 루트 5가 되죠. 마찬가지로 뒷부분 볼게요. 뒷부분도 이제 이렇게 전개하게 되면 21. 자, 뒷부분 가로에서 쓸게요. 자, 21. 자, 이번엔 더하기 5. 자, 2 곱하기 루트 21 곱하기 루트 5가 되겠죠. 자, 봤더니 어떻게 돼요, 여러분들? 자, 봤더니 자, 여기 있는 이 부분이랑 여기 있는 이 부분이 없어지죠, 여러분들. 자, 그리고 또 21 두 개 있죠? 40이죠. 21 두 개 있으면 42. 5 더하기 5 하면 10이죠. 그러니까 두 개 계산하면 52가 되겠네요. 자, 분자는 52가 되고 분모는 16이 되겠네요. 근데 이제 여기서 봤더니 이제는 4, 4, 16, 4, 1은 4, 4, 3, 10이죠. 그래서 이렇게 계산하게 되면 3.25의 값이 나오네요. 그래서 이거 계산하면 3.25의 값이 나와서 답은 4번이라는 사실을 알 수 있겠네요.
자, 이렇게 해서 우리가 지금 방금 무리식의 값을 분모의 유리화를 통해서 이렇게 값을 계산해 봤어요. 자, 다음 이제 9번 문제로 넘어갈게요. 자, 9번. 자, fx라는 친구가 이렇게 주어져 있네요. 자, 이거에 대해서 이거의 값을 만족시키는 자연수 n의 값을 구하랬어요. 자, 일단 우리가 얘 fx의 역수로 나와있죠, 여러분들. 그래서 fx가 역수가 되면 어떻게 되는지 관찰할게요. 자, fx분의 1. 자, 이걸 한번 계산해 볼게요, 여러분들. 자, fx분의 1을 우리가 순서를 바꿔서 이렇게 한번 써볼게요. 자, 루트 x 플러스 1 더하기 루트 x를 이렇게 순서를 바꿔서 썼어요. 자, 그럼 얘 유리화 한번 해볼게요, 여러분들. 자, 유리화할 때 어떻게 한다 했죠, 여러분들? 자, 가운데 있는 부호만 반대로 바꿔서 분모 분자에 똑같이 곱하라고 했죠, 여러분들. 그래서 이제 실제로 루트 x 플러스 1 마이너스 루트 x를 분모 분자에 똑같이 곱하도록 할게요. 자, 이렇게 곱해버리면 분모는 뭐가 돼요? x 플러스 1 빼기 x니까 분모는 1이 되죠. 자, 분모는 1이 되고 분자가 최종적으로 남는 식이 뭐가 돼요? 자, 루트 x 플러스 1 빼기 자, 루트 x가 돼요. 자, 이랬을 때 우리가 지금 자, 어떻게 됐죠? F1부터 F7까지의 역수를 더하는 겁니다. 자, F1, F2분의 1. 자, 이렇게 해서 어디까지 더해요? F의 7분의 1까지 더해야 돼요. 자, 1 대입하면 루트 2 빼기 1이겠죠? 한번 적어볼까요? 자, 1 대입하면 루트 2 빼기 루트 1이죠. 자, 2 대입하면 루트 3 빼기 루트 2. 자, 이렇게 해서 어디까지 가요? 자, 7까지 더한 값인 루트 8 빼기 루트 7이 됩니다. 자, 여러분들 관찰하면 알겠지만 여기 앞에 있는 얘랑 얘가 없어져요. 마찬가지로 여기 있는 얘랑 여기 있는 루트 4 빼기 루트 3에서 얘가 없어지겠죠? 그래서 이렇게 딱딱 다 없어져서 얘랑 얘만 남겠죠. 이 부분 없어지고. 그래서 이제 적어보면 자, 루트 8 빼기 루트 1입니다. 루트 1은 1이죠, 여러분들. 그래서 루트 8은 어떻게 바꿀 수 있나요? 자, 2 루트 2 빼기 1이라고 바꿀 수가 있습니다. 자, 그렇게 해서 우리가 이제 이걸 계산했는데, 자, 근데 여기서 끝이 아니죠, 여러분들. 자, 문제에서 뭐라고 했냐면 이 값이 k라 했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방금 계산한 값이 k입니다. 자, k인데 k의 값이 어디와 어디 사이? n과 n 플러스 1 사이에 있는 자연수 n의 값을 구하라고 했어요. 자, 근데 얘가 2 루트 2 빼기 1이죠? 루트 2는 1.4 얼마 얼마죠? 얘는 2.8 얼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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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되겠네요. 자, 2.8에서 2를 빼봅시다. 그러면 얘는 어떻게 돼요? 1.8 얼마 얼마 얼마가 되죠, 여러분들? 자, 1.8보다 작은 자연수에다가 1.8보다 작은 자연수에 1 더한 거, 그러면 얘는 실제로 1과 2 사이가 되겠죠, 여러분들. 자, 되나요, 여러분들? 그래서 우리가 이제 지금 방금 구한 k의 범위는 어디서부터 어디까지다? 1에서부터 2까지라는 사실을 알 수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구하는 n의 값은 1이 된다는 사실을 알 수가 있겠네요.
그래서 9번 문제 답은 1번이 되겠죠, 여러분들? 그래서 1번으로 구해주시면 됩니다. 자, 다음 이제 11번 문제로 넘어갈게요. 자, 11번 문제도 마찬가지로 우리가 자, 분모를 일단 유리화할게요. 자, 그러니까 우리가 반드시 분모가 항상 이제 무리수가 있으면 유리화 시켜야 됩니다. 그래서 이제 여기 적을까요? 자, 얘는 루트 2 더하기 1. 자, 마찬가지로 루트 2 더하기 1을 분모 분자에 곱할게요. 자, 그럼 분모는 2 빼기 1이니까 1이 되고, 자, 분자는 2 더하기 1 더하기, 자, 계산하면 2 루트 2가 되죠. 그래서 계산하면 3 더하기, 자, 2 루트 2가 자, x의 값이 되겠네요. 자, 이랬을 때 우리가 이거의 값을 계산하랬죠? 자, 얘도 마찬가지로 우리가 유리화를 통해서 자, 좀 더 식을 간단하게 할게요. 자, 얘는 루트 x, 자, 좀 안 보이죠? 루트 x 빼기 1을 분모 분자에 곱할게요. 자, 얘는 루트 x 더하기 1을 분모 분자에 똑같이 곱할게요. 자, 그럼 식이 어떻게 바뀌죠? 자, 식이 이렇게 바뀌겠네요. x 빼기 1분의, 자, 앞부분은 자, x 마이너스 2 루트 x, 자, 더하기 1로 바뀌죠. 자, 이 앞부분. 자, 마찬가지로 이 뒷부분 어떻게 바뀌어요? 루트 x 플러스 1의 제곱이니까 x 더하기 2 루트 x 더하기 1이 되겠네요. 자, 봤더니 이 친구랑 이 친구가 없어지죠? 자, 그래서 이제 우리가 계산하면 x 마이너스 1분의 2x 더하기 2가 됩니다. 자, 그런데 우리가 구하는 x가 여기 이 값이라고 처음에 계산을 했었죠, 여러분들. 그래서 3 플러스 2 루트 1을 x 자리에 각각 대입하시면 됩니다. 자, 그래서 이제 우리가 계산해서 우리가 계산 생략할게요, 여러분들. 그래서 실제로 이 값을 x 자리에 각각 대입해서 계산하게 되면 답은 뭐가 나오냐면 답은 2 루트 2라는 값이 나옵니다. 그래서 답은 2번이라고 체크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다음 이제 13번 문제 넘어가도록 할게요. 자, 13번. 자, 이거 x의 값이 이거일 때 이거의 값을 계산했어요. 자, 일단 우리가 알 수 있는 정보가 없기 때문에 어떻게 하죠? 자, 일단 얘를 유리화하겠죠. 자, 항상 이제 유리화가 핵심입니다. 자, 여기서 루트 2 더하기 1. 자, 루트 2 더하기 1을 분모 분자에 곱할게요. 자, 그럼 곱하게 되면 얘는 분모는 2 빼기 1이니까 분모는 1 되겠죠. 자, 분자는 2 루트 2 더하기 1이죠. 자, 그래서 우리가 따라서 x라는 친구는 루트 2 더하기 1이라는 사실을 알 수 있겠죠, 여러분들? 자, 그러면 이때 우리가 이거의 값을 계산했어요. 자, 이거의 값을 이끌어내기 위해서 우리가 1을 왼쪽으로 이항할게요. 자, 1을 왼쪽으로 이항하게 되면 식이 어떻게 바뀌냐면 x 빼기 1은 루트 2가 되죠. 자, 이 식을 우리 양변을 제곱할게요. 양변을 제곱하게 되면 x제곱 마이너스 2x 더하기 1은 2가 되죠. 자, 2를 또 왼쪽으로 이항할게요. 자, 그럼 식이 어떻게 바뀌냐면 이렇게 바뀌겠죠. 자, x의 제곱 마이너스 2x 마이너스 1은 0 나오죠, 여러분들. 자, 우리가 이 식을 얻게 되었어요.
자, 그럼 이제 여기 나와 있는 이 식을 적당히 여기랑 연관을 시켜줘야 돼요. 그래서 이 값을 구해야 되니까. 그래서 선생님이 이제 저기 3차식을 적어볼게요. x3승 마이너스 x제곱 마이너스 3x 더하기 4라고 했네요. 자, 근데 선생님이 3차식 값을 아직 몰라요. 근데 우리는 이걸 쓸 수 있어요. 그럼 이제 여기 있는 식, 여기 있는 이 뒷부분은 오른쪽으로 이항할게요. 따라서 x의 제곱이라는 친구는 2x 더하기 1인데, 자, 얘는 2x 더하기 1인데, 자, 3차식은 이렇게 바꿀 수 있죠, 여러분들. 자, x의 3승이라는 것은 x 2차 곱하기 x의 1승으로 생각할 수 있겠죠, 여러분들. 그래서 여기 x제곱 대신에 뭘 대입하면 2x 더하기 1을 여기에 대입할게요. 왜냐하면 얘는 쓸 수 있는 조건이니까. 자, 그럼 이제 여기 2x 더하기 1 곱하기 x가 되고, 마찬가지로 여기 x제곱 대신에 2x 더하기 1을 여기도 한번 대입할게요. 자, 2x 더하기 1 빼기 3x 플러스 4가 되죠, 여러분들. 자, 이거 한번 계산해 볼게요, 여러분들. 자, 계산하게 되면 얘는 2x의 제곱 더하기 x 빼기 2x 빼기 1 빼기 3x 더하기 4가 되겠네요. 자, 이거 다시 한번 또 계산할게요. 자, 2x의 제곱이 또 나왔네요. x제곱 대신에 2x 더하기 1을 여기 또 대입할게요. 자, 2에 2x 더하기 1. 자, 이번에는 얘는 마이너스 x, 얘는 마이너스 4x죠. 자, 그래서 마이너스 4x, 마이너스 4x, 얘는 마이너스 1 더하기 4니까 플러스 3이죠. 그래서 이제 이걸 전개하게 되면 뭐가 돼요? 4x 플러스 2 빼기 4x 더하기 3이죠. 그래서 4x, 4x 없어지죠. 그래서 2 더하기 3 하면 답은 5가 되겠네요. 그래서 이제 이걸 계산했더니 답은 5가 된다는 사실을 알 수 있죠. 그래서 이제 우리가 이런 문제가 답이 2번이 되겠죠. 자, 이렇게 우리가 이런 문제가 나오게 된다면 반드시 분모에 있는 무리수를 유리화시켜서 우리가 여기 있는 식을 적용하기 위해서 어떻게 2차 방정식을 만들까 라고 이제 생각을 해서 이런 식으로 바꿔서 식에다 적용하면 되겠죠. 자, 15번까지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여러분들. 자, 문제 15번입니다, 여러분들. 자, 유리수 AB가 있는데 이것을 만족시킬 때 A 곱하기 B의 값을 계산하라고 했네요. 자, 이거 봤더니, 자, 바로 쓸게요, 여러분들. 자, 이거 유리수가 A랑 B이기 때문에 일단 전개할게요, 여러분들. 자, 전개하면 어떻게 돼요? A, 2 루트 3, A. 자, 그리고 또 B를 전개하게 되면 플러스 B 마이너스 루트 3, B는 6이 되죠. 자, 그럼 여기서 우리가 루트 3이 포함된 식을 따로 묶고, 루트 3끼리 따로 묶고, 자, 유리수끼리 있는 식을 따로 왼쪽으로 묶을게요. 그러면 유리수끼리 있는 친구는 A 플러스 B로 묶을 수 있고, 자, 무리수인 루트 3이 있는 부분을 따로 빼내서 이렇게 적으면 얘는 2a 루트 3이죠. 얘는 마이너스 b의 루트 3이라 쓸 수 있기 때문에 2a 빼기 b라고 이렇게 쓸 수 있습니다. 그 값이 6이래요. 자, 그럼 우리가 여기에서 이제 우리가 양변의 등식의 성질에 따라서, 자, 이 값은 뭐가 되는 사실을 알 수 있냐면 6이 되고, 자, 이 값은 뭐가 돼요? 그렇죠. 무리식 부분이 오른쪽에 없기 때문에 얘는 0이 되겠죠.
아, 따라서 우리가 여기서 알 수 있는 사실이 뭐가 됩니까? 자, 다시 한번 결론을 적어보면, 자, a 플러스 b라는 값은 6이 되고, 자, 2a 플러스, 2a 마이너스 b죠. 2a 마이너스 b라는 값은 0이 된다는 사실을 알 수 있어요. 그래서 두 식을 연립하기 위해서 위의 식에서 밑에 식을 더할게요. 그럼 얘는 없어지고 3a는 6이 돼서 a는 2. 자, a가 2네요. 2 대입하면 b는 뭐죠? 아, 4가 되겠네요. 그래서 a 곱하기 b의 값은 4, 2, 8이 되겠죠. 그래서 문제에서 원하는 답은 8이 되겠네요. 자, 그렇게 해서 우리가 이제 15번까지 문제를 한번 풀어보았습니다. 자, 나머지 이제 선생님이 수업 시간에 풀지 못한 짝수번 문제는 여러분들이 각자 한번 풀어보세요. 자, 수업 듣느라 정말 고생 많으셨습니다. 자, 수고하셨습니다.